오늘은 개량벌통 월동 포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월동 포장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제가 사용하는, 아니, 사용이 아니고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준비물은 격리판이나 목사행기를 추가로 하나 더 하시고 기존 거에서, 그 다음에 위에 덮을 <clears throat> 보온 덮개를 맞게끔 미리 두 장을 준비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그 폭만큼 해서 이거는 좀 더 길게 2배나 3배 안에다가 나중에 옆에 측면까지 같이 넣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게 열반사 단열재입니다. 그리고 2장, 그리고 화분떡, 떡받침대, 기존에 뭐 사용하고 있으신 거 있으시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게 없으시면 뭐 볼펜 정도 되는 두께 나무를 2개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단 축소가 다 끝난 상태에서 마지막 장이나 보시고, 최근에 이제 산란 봉판이 늦게 터져나온 애들은 가운데 빈집이 많아요. 그때는 꿀장이 있으면 꿀장을 가운데로 바꿔치기 해서 넣어주시고, 밀은 다음에 살짝 살짝 한 1cm 정도 벌려주세요. 그래야 토종벌들이 안에 있는 소초 미리 파라핀이 많이 있어서 긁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먹이가 있어도 넘어가지 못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축소하면서 가장자리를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좀 벌려 놓습니다. 그 사이에는 뒤에 벌들이 많이 나와 있으면 <clears throat> 여러 단열재 끼다 보면 많이, 많이 끼어서 죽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열반사 단열재 자르실 때는 요거 가로 세로 폭보다 약간 크게, 작으면 공간이 생기면 그 사이로 많이 들어가겠죠. 이게 약 flexible 하니까 조금 더 크게 하면 해도 잘 들어갑니다. 일단 가장자리 먼저 하나 끼우고요. 끼우고 격리판 마지막 안쪽에 격리판 끼워서 이제 끼워 놓고 <clears throat> 격리판 이 바깥쪽에도 하나 다시 끼웁니다. 끼워서 여기는 손으로 밀어서 공간이 없도록, 가운데로 해야겠네. 없도록, 공간이 없도록 밀어놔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명계포를 <coughs> 이 안쪽에다가, 전에는 이제 밖에 있었죠. 접어서 안쪽에다가 집어넣어 주고요. 여기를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여기 찬바람이 많이 안 나오게끔.
해주시고, 아까 길게 자른 그 보온개포를 보온개포 길이는 좀 넉넉하게 하세요. 여기 옆에도 좀 여유가 있으면 더 좋으니까 길게 해서 바닥이 빈틈이 없도록 완전히 밀어주신 다음에 이 안쪽에는 아까 격리판이 하나 또 있었죠? 그 앞에 하나 대주시고, 밀고, 여기 여유, 이게 요거는 좀 여유있게 하시라는 말씀은, 여기 뭐 3매나 4매면 길이가 뭐 짧아 튀는데 8매 9매짜리 같은 경우는 이 면적까지 다 커버를 해야 돼서 좀 길어야 됩니다. 남는 것들은 안에다가 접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접어서 넣어주시고, 여기 혹시 하나 빠졌네요. 아까 여기 1cm 정도로 벌려놓은 다음에 화분떡을 다 먹었으면 뒤집어서 올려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벌들이 따뜻하면 여기도 올라와서 다음 칸으로 넘어가서 먹이도 먹고, 포장을 하면 이 따뜻한 공기 위로 올라와서 벌들이 여기에 많이 모여 있게 돼요. 그러면 낙봉이 많이 줄어들고요. 떡받침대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없으면 나무젓가락 2개. 그리고 꿀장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요 격리판 뒤에 여기다가 더 대주세요. 그러면 이른 봄에 따뜻할 때, 뭐 축소할 때 바로 넣어줘도 좋고, 먹이가 부족하면 봄에 와서 여기 그 뒤쪽 격리판 뒤쪽에 있는 여기 와서 먹이도 이제 가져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격리판을 이제 안쪽에 확 마무리를 해주시면, 마무리 해주시고, 이쪽은 좀 공간이 조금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직접 닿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아까 보온개포 2개 준비한 거를 여기다가 올려놔 주시고, 여기다가 명개포를 하나 더.
연개포를 하나 더 올리면 내부 포장은 끝입니다. 그리고 저희 거 벌통을 보시면, 그리고 보온개포 같은 경우 자를 때 너무 크지 않게 잘라주세요. 크다 보면 여기 이 틈새가 좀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앞에 장류판에서 굴뚝 현상으로 차가운 바람이 쑥 가서 이쪽 빠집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벌들이 21도 위에 안에 맞춰놓은 그 온도를 많이 뺏어가겠죠. 그러니까 너무 크지 않게. 그리고 저희 거 보면 소문이 이쪽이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 때는 이렇게, 저희는 이 10매상 기준입니다. 환기구 이 뚜껑을 가로나 세로나 다 맞게 덮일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환기창 있는 게 소문에서 앞뒤 방향이 아니고 옆 방향으로. 그러면 바람이 뒤에 있으면 쭉 빠져나가겠죠. 이렇게 쓰면 더 쉽게 이쪽으로 빠져나가겠죠. 이렇게 하면 양쪽에 아까 <clears throat> 보온개포라든가 열반사 단열재를 넣기 때문에 빠져나가도 양쪽으로 더 빠져나가니까 단열이 더 잘 되겠죠. 간단하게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는 지금 이제 월동 포장 할 시기가 이제 됐고요. 뭐 지역에 따라서 조금 뭐 늦게 해도 저 아래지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늦게 해도 되는데, 웬만한 중부지방에서는 이제 지금 해야 될 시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고, 내부 저기 외부 포장하는 거는 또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저기 보온재나 이거는 꼭 10매상 아니면 7매상이나 뭐 4매상으로 월동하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7매상은 7매상 그 사이즈에 맞게 미리 잘라 놓으시든가 어디 자르는 데 있으면 좀 비용을 좀 주고 그 사이즈를 이야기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잘 잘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보온개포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요거는 한 롤에 그냥 일반 아주 저기 싼 거는 12,000원 이 정도 하는데, 이거는 33,000원 거의 3배 값입니다. 비쌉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우리가 이렇게 옷같이 해도 추위를 훨씬 덜 타게 될 겁니다. 오늘은 그 토종벌 개량벌통 <clears throat> 내부 포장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혹시 다른 사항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유튜브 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시연을 통하든가 아니면 말로 설명을 드리든가 할 테니까 유튜브 댓글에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 메모해 주시면 다음에 찍을 때는 참고해서 그 내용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